저 가면 뒤에 숨겨진 저것이 그 내가 아는 누군가 내가 꿈꾸던 누군가가 아닐까 라는 생각이 더 자극적이고 <laughs> 박찬판 저식이라면또 모를까 박찬판의 여식이라 제가 이런 걸 여쭈어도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떠셨습니까 기루의 어우동은 본인을 스스로 주인 없는 꽃이라 칭하며 자신을 만족시키고 마음이 동하는 자에게만 주인이 될기회를 준다고 합니다. 스스로 주인을 찾는다 조선에 사는 들이란 참으로 보잘 것이 없소이다. 내가 원하면 이 나라에서 취하지 못한 없사 네가 어찌 미치지 않고서야 이런 짓을! 모두 잡아들어라 서. 헤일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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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숨 안아주시오 내가 빨해 참으로 먼길 돌아오셨습니다. 내가 니녀의 주인이란 말이다! 사방님은 내 주인이 아니오. 난 주인 없는 꼴, 어우동이오.